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라이트코인, 솔라나 ETF 승인 절차를 공식적으로 시작했습니다. 또한 리플 ETF 관련 서류도 접수되면서 암호화폐 ETF 시장 확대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6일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SEC는 그레이 스케일의 솔라나 ETF, 라이트코인 ETF, 블랙록의 아이셰어즈 비트코인 ETF 방안 등을 공식 접수했습니다. SEC는 과거 솔라나 기반 ETF 신청을 거부하고 관련 서류 제출도 철회하도록 요구했으나 이번 접수는 새로운 정책 변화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시카고 옵션 거래소는 비트와이즈, 21세어즈, 카나리 캐피털, 위즈덤 트리 등이 발행하는 리플 ETF 상장을 위한 19B-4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또한 발행사들은 ETF 출시를 위한 S1 서류도 이미 제출한 상태로 SEC의 심사 결과에 따라 XRP ETF 승인 여부가 결정될 전망입니다. 이번 SEC의 조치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중심의 ETF 시장이 확장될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이지만 접수 자체가 즉각적인 승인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SEC는 오는 10월까지 승인 여부를 최종 결정할 예정인 가운데 향후 SEC의 최종 결정이 암호화폐 시장에 미칠 영향이 주목됩니다.